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부피 그리고 일 세제곱센티미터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여러분들이 부피를 배우기 전에 뭐 다양한 것들을 배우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을 겁니다. 아마 길이라는 것도 배웠을 거고요. 그리고 넓이도 배웠겠죠? 뭐 또는 무게도 배웠을 거고요. 무게. 그리고 오늘은 이제 부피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지요. 물론 부피까지가 아니라 부피를 배울 건데, 일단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한번 복습하면서, 어, 길이는 뭐였죠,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연필이 있어요, 그죠? 연필이 있을 때, 어, 연필의 길이는 뭐다? 뭐 한 십 센티미터다. 십 센티미터다, 그죠? 그리고 뭐 도화지가 있어요, 도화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다 색칠을 할 거 아닙니까? 그때 색칠되는 부분의 넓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뭐 넓이는 뭐 백 제곱센티미터다. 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그죠? 네. 그리고 무게는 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지우개가 있어요. 지우개가 있는데 이 지우개를 저울에, 혹은 뭐 체중계는 안 되겠구나. 저울에 올렸을 때 뭐 오십 그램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이가 무엇인지, 넓이, 무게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배워왔습니다. 근데 이제 부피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처음 듣겠죠? 어, 부피라는 것은, 어, 쉽게 말하면 공간의 크기예요. 공간의 크기를 이런 뭔가 단위를, 어, 얘는 지금 기본 길이는 기본 단위가 센, 센티미터, 그죠? 넓이는 제곱 센티미터, 뭐 무게는 그램을 썼지만 사실 이게 다는 아니잖아요. 미터도 있었을 거고, 뭐 킬로미터도 있었을 거고요, 그죠? 더 작은 밀리미터도 있었을 거예요. 얘는 어때요? 얘도 제곱미터도 있었고요. 제곱 킬로미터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그람도 어때요? 킬로그램도 있었을 거고요. 뭐 톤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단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부피를 배우는 데 있어서, 어, 가장 기본 단위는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좀 표현을 합니다. 물론 다른 단위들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거고요. 부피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공간인 거예요. 공간. 공간의 크기를 이 숫자로 표현을 해보자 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도 사실 방 안에 있잖아요. 그죠? 음.
여러분들이 보통 방은 정육면, 아니, 입체도형처럼 생겼으니까 이렇게 이런 공간, 요 공간의 크기를 이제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 뭐 여러분들 뭐 침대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여기 안에 뭐 침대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 누워서 뭐 지금 와 핸드폰 보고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여기 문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상황이 있을 겁니다, 그죠? 요 공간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더 뭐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여기 여러분들이 이 방 안에다가 제가 물을 막 부어요. 어, 물을 얼만큼 붓느냐, 어, 물 붓는 양, 이걸 뭐 부피로 좀 나타내기도 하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음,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일 세제곱 센티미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지우고 할게요. 음. 일단 읽는 방법은 제가 지금 열심히 읽-, 읽었죠. 세제곱, 음, 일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 센티미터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일 세제곱 센티미터, 이 세제곱 센티미터, 뭐 삼 세제곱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읽는데, 그럼 요 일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타내는 공간의 크기는 어느 정도냐라는 거죠. 쉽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음. 여러분들이 정육면체를 배웠을 겁니다. 정육면체. 음. 정육면체를 배웠을 텐데 입체도형, 그죠? 거기에서 가로, 세로, 높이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라면 여기 가로가 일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도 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도 일 센티미터, 아이고, 높이도 일 센티미터, 요런, 요런 정육면체가 있어요. 그때 이 공간의 크기, 요 공간의 크기, 이 공간의 크기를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길이, 넓이, 무게에 이어서 부피라는 새로운 단위를 이해하신 겁니다. 아, 이 공간의 크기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구나. 이해되시죠? 어. 이거는 무게랑 다릅니다, 여러분. 음. 왜 무게랑 다르냐면, 제가 이 정육면체, 물론 이게, 어, 여기 위에가 뚫려 있다고 봅시다. 빵꾸가 나 있어요. 여기가 지금 뭐 박스에 박스, 박스.
어떤 박스인데 위에가 뚫려 있습니다, 지금. 그죠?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음, 막, 어, 뭐를 넣을까? 금을 넣어요. 금을 가득 채웁니다. 금을 가득 채워요. 그럼 무게가 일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죠. 음. 금을 가득 채워 넣으면 뭐 저울에다 달았을 때 뭐 몇 킬로가 나오겠지. 뭐 금을 넣었으면 그래도 일 센티미터는 좀 조그마니까, 그죠? 일 킬로그램도 안 나가겠네. 한 오백 그램, 그죠? 예를 들자면 그런 겁니다. 이 박스에 제가 금을 가득 넣었을 때 이 정육면체의 무게는 오백 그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똑같은 일 세제곱센티미터를 가진 이런 정육면체에 제가 여기다가 공기만 넣었어요. 공기. 어. 공기만 더, 아무것도, 공기만 넣고 무게를 쟀어요. 그럼 어떨까요? 뭐 진짜 엄청 낮은 무게가 나오겠죠. 일 그램, 뭐 예를 들자면, 그죠? 그래서 무게랑 그 부피랑 가끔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다른 거예요. 음. 부피라는 건 이 공간의 크기를 말하는 거고, 무게는 그게 얼마나 무거운지 단위, 사용하는 단위부터가 다르죠. 이해되십니까? 어, 그런 차이점들 잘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부피의 기본 단위인 일 세제곱센티미터까지 배웠어요. 음, 그럼 이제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좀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짠. 여기가 뭐 삼 센티미터. 그리고 가로 세로가 일 센티미터. 그리고 뭐 일단은 쉬운 단계니까 높이도 일 센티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입체 도형이 하나 있어요. 이런 입체 도형이 있는데 이 입체 도형의 부피는 몇일까요? 무엇이라고 나타내야 될까요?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어. 별로 어렵지 않죠? 왜냐? 아, 아까 선생님이 가로, 세로, 높이가 일 센티미터라면 이게 다 일일일이라면 이 도형의 부피를 여기 공기가 가득 들어간 거예요. 이 공기가 들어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이 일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했지. 어? 그 말은 삼 센티미터인데 얘를 똑같이 일, 일 쪼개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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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그림은 조금 안 예쁘긴 합니다만 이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네요. 그죠? 왜냐면 여기 일 센티미터, 여기 일 센티미터, 여기 일 센티미터. 물론 더 자세히 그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서 아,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세 개가 있구나. 그럼 이 도형의 부피는 삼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음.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뭐 문제집을 보거나 뭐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지. 여러분, 부피를 구할 때는요. <clears throat> 부피를 구할 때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론 이거를 외워서 풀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면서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가로 얼마예요? 당연히 삼 센티미터예요. 세로 얼마예요? 일 센티미터예요. 높이 얼마예요? 일 센티미터예요. 곱하면 얼마? 삼 센티미터죠. 근데 이렇게 막 공식만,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공식이죠. 음. 근데 너무 공식만 외워서 풀다 보면은 이제 문제에서 조금 뭔가 뭐 단위를 바꾼다든지 뭔가 무슨 짓을 합니다. 문제에서 여러분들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 어, 제대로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기 위해 살짝 살짝 뭔가 바꿔요. 그럴 때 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틀릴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원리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어. 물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어, 선생님이 방금 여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왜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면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지? 이런 생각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그 왜 이런지도 지금 설명을 잠깐 해주긴 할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일시정지하고 어, 왜 이거랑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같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그럼 바로 이어서 왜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한 게 이 부피를 구하는 방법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알겠죠? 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가봅시다. 그럼 이번에는 음, 좀 길이를 좀 다르게 해볼게요. 삼 센티미터고요. 여긴 삼 센티미터 잠깐 생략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는 뭐 한 사 센티미터라고 할까요? 아, 그림이 예뻐야 돼요. 누가 봐도 삼 정도로 보이는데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삼. 삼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서. 단위는 센티미터입니다. 센티미터. 근데 생략했어요. 자, 요 녀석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는데 공식은 뭐였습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에요.
물론 이것만 알고 있으면 답은 나오죠. 가로 삼, 세로 이, 높이 삼. 계산하면 얼마? 이, 삼, 육, 육, 삼, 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오케이? 이게 정답이에요. 하지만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를 지금부터 공부를 해보자는 거예요. 자, 왜 이러냐면 아까도 제가, 제가 말했지만 가로, 세로, 높이가 일 센티미터인 요, 요 녀석이 일 세제곱센티미터라는 부피입니다. 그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저는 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여기 삼 센티미터면 여기 몇 개 들어가겠습니까? 일 센티미터짜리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겠죠. 그죠? 어, 일 센티미터짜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천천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으짜 이렇게 안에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어, 세 개 들어갔는데 세 개씩 몇 줄? 여기가 이 센티미터니까 뒤에 하나 더 들어가죠. 그죠? 한 줄 더 들어갈 거예요. 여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그래서 세 주, 세 개가 두 줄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두 줄. 뒤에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림은 좀 안 이쁘지만. 그래서 삼 곱하기 이. 여기 세 개, 그리고 두 줄. 삼 곱하기 이. 일 층, 요거 일 층이라고 좀 표현할게요. 일 층에 여섯 개가 들어간 거예요. 여섯 개. 오케이? 근데 이 일 층에 여섯 개인데 이 여섯 개가 몇 층까지 있겠습니까? 여기가 삼 센티미터니까, 높이가 삼 센티미터니까 이 여섯 개짜리가 요 위에도 이 층에도 똑같이 들어갈 거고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삼 층에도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좀 그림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여섯 개가 또 들어가겠지. 이렇게 초록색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일 층엔 여섯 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삼 곱하기 이. 근데 이게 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총 열여덟 개 곱하기 삼 하니까. 이해됩니까? 요런 느낌인 거예요. 어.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해도 괜찮다. 어. 이런 느낌입니다. 물론 뭐 이 말이 어려우면 뭐 이렇게 풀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좀 깨닫는 게 있을 겁니다. 아, 이래서 그렇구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음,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하나 듣고 어떻게 다 합니까, 여러분들? 어, 문제를 막 여러 개 풀어보면서 느끼는 게 와요. 아, 이것도 풀고 저것도 풀고 이런 식으로 적용시키고 저런 식으로 적용시켜 보다 보면 아, 부피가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는 걸 이제 조금씩 깨닫게 될 겁니다. 갑자기 잘 알진 않아요, 여러분들. 알겠죠? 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요거.
가장 기본 단위. 그리고 부피는 뭐다? 공간의 크기를 나타내는 거다. 아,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일 세제곱센티미터를 알았으니까 그 다음에는 세제곱미터, 어, 뭐 요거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주면 되겠죠. 뭐 이거는 뭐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